골프 스윙에서는 절대 하지 말아야 될 동작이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그 동작을 꼭 해야 하는 동작이라고 생각하면서 뭔가 오해를 가지고 스윙하는 골퍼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오늘은 그런 부분을 좀 풀어드리고 해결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자, 골프 스윙에서 절대 하면 안 되는 동작 어떤 게 있을까요? 김 아나운서님한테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어, 약간 박진이 프로가 오늘 레슨 서두를 열 때 약간 팩트 폭력을 <laughs> 하면서 여는 느낌으로 아, 하면 안 되는 게 있는데 그걸 꼭 하시는 분이, 오해하시는 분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왠지 제가 그러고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뜨끔하는데요. 일단 절대 하지 말라 이야기 제일 많이 들은 건 그거 아닐까요? 이렇게 헤드업 하지 말라? 이 얘기 아닐까요?
어, 그쵸.
어.
아, 맞아요.
머리 들지 마.
음.
공 끝까지 봐!
그대로 있어. 이렇게. 공 끝까지 봐.
약간 <laughs> 막 이런 거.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거 제일 많이 한 것 같아요.
바로 나온 것 같은데요. 자, 우리가 절대 하지 말아야 되는 동작 첫 번째는요. 공을 끝까지 보는 동작입니다.
어.
아.
<laughs>
<laughs> 네.
아, 역시, 역시, 네.
그렇죠. 이게 근데 사실, 어, 조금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 다른데요. 사실 우리 골프 스윙이라는 거는 회전 운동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몸을 좌우로 충분히 많이 회전을 시켜줘야 합니다. 그런데 너무 공을 끝까지 바라보고 있으려고 하게 되면 어깨와 목, 얼굴은 어쨌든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 시선 자체를 공을 너무 끝까지 끝까지 보려고 하게 되면 어깨 회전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지게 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오히려 공을 끝까지 보려고 하면 회전이 안 되는 걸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공을 끝까지 보는 이 헤드업은 어떤 거냐 좀 헷갈릴 수 있는데 헤드업은 말 그대로 헤드업이에요. 우리가 공을 치면서 머리가 up되는 거예요.
맞아요.
일어나는 게 헤드업이지 공을 끝까지 본다고 헤드업을 방지하는 건 아닙니다. 만약에 몸을 들었다고 하더라도 공을 보면은 사실
아.
음.
이건 헤드업인데 어, 나는 봤는데 왜 자꾸 헤드업이 됐다고 하지? 이런 좀 약간, 어, 딜레마에 빠지는 경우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헤드업을 교정하기 위해서는 오히려 척추각을 유지하고 스윙하는 이 연습 방법을 통해서 고쳐야 하지 공을 너무 끝까지 보려고 하게 되면 회전을 방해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스윙을 하면서 머리도 어느 정도 좌우의 회전이 필요하다.
음.
이거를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가만히 서 있는 상태에서 몸을 한번 좌우로 돌려볼게요. 자, 백스윙 하듯이 상체를 이렇게 돌아요. 그러면 제 머리도 같이 도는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
네.
반대로 공을 치고 나서 왼쪽으로 돌려요. 그러면 제 머리도 같이 조금은 회전돼 있습니다. 이렇게 공만 바라볼 수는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가만히 서 있는 상태에서 한번 몸을 좌우로 돌려보면서 아, 이렇게 머리가 조금 자연스럽게 회전이 돼야 되는구나.
거울을 보면서 한번 느껴봐 주세요. 그러면 머리가 조금씩은 회전되는 이 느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음.
이거를 스윙에서도 적용시키는 건데, 우리가 백스윙을 할 때도 어느 정도는 오른쪽으로 머리를 회전시키는 느낌, 공을 치고 나서도 과감히 머리를 회전시키는 거예요. 이 기준을 말씀드리면 저는 백스윙 할 때 시선 자체를 공 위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공 오른쪽 면을 바라본다라고 생각하면서 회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우리 공이 이렇게 둥글게 있으면 공 윗부분을 보는 게 아니라 백스윙을 할 때는 공 오른쪽 면을
네.
음.
본다고 생각하는 거죠.
음.
그러면 자연스럽게 머리도 오른쪽으로 회전을 하게 되는데요. 백스윙을 할 때는 공 윗부분이 아니라 내 공 옆면, 오른쪽 면을 바라보면서 회전. 공을 치고 나서는 그냥 날아가는 공을 자연스럽게 바라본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공을 치고 나서 머리를 고정하려는 느낌이 아니라 내가 공이 날아갔을 때 같이 날아간 공을 바라본다라고 생각하면서 과감하게 머리를 회전시키는 거죠. 이 두 가지 느낌 적용하면서 스윙을 한다면
음.
음.
오.
저는 지금 머리를 너무 잡아두려고 하지 않았고요. 그냥 내 몸이 돌아가는 대로 따라가게 그냥 좀 놔뒀어요.
네.
그랬을 때 아마 제 스윙을 보면 헤드업 했네? 라는 느낌은 느끼지 못하셨을 거예요.
네.
어.
그 부분들을 자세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Good shot.
샤.
네.
그냥 뭐 자연스럽죠.
맞아요.
네.
자연스럽게 움직였지만 머리가 위로 올라가진
음.
그렇죠.
않았으니까.
네.
돌리진 않았으니까.
Head up이 안 됐죠.
네.
Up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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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업은 몸이 일어나는 게 헤드업이기
음.
음.
때문에 오히려 척추각 유지를 신경을 써주셔야 하고요. 머리 고정하는 게 아니라 백스윙은 공 오른쪽 면,
음.
샷.
음.
공을 치고 나서는 그냥 날아가는 공을 편하게 본다는 느낌으로 과감히 머리도 같이 돌려주세요.
음.
음.
그렇게 되면 오히려 회전이 안 되고 몸이 막히고 아, 어깨가 들리는 것 같다. 사실 어깨가 들리는 것도요, 몸이 안 돌았기 때문에 들리는 거예요.
음.
네,
맞아요.
아.
상체가 들리는 것도 왼쪽 어깨가 충분히 돌아가지 않았기 때문에 들리는 거니까 오히려 과감하게 머리를 회전해 주자가 첫 번째였습니다.
아.
네.
아, 두 번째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첫 번째부터 약간 팩트 폭력을 맞고 나니까 두 번째 내용 굉장히 궁금해요.
네. <laughs>
어떤 거죠?
자, 두 번째 절대 하면 안 되는 동작은, 어, 바로 끌고 내려오는 동작이에요.
아.
아, 이것도 네.
네, 끌고 내려온다. 사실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우리가 백스윙 올라가서 뭐 과감하게 내려오려고 아니면 손목 각도 유지하려고 뭐 끌고 내려와야 돼 라고
<laughs>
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자, 끌고 내려오는 동작은 골프 스윙에선 없습니다. 끌고를 빼주세요. 내려오는 동작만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네.
자, 이 동작을 자세하게 보여드리면, 자, 백스윙을 올라갔어요. 그러면 제가 빠, 팔을 한번 끌고 내려와 볼게요.
아.
오.
어.
자, 끌고 내려왔어요.
네.
자, 여기서 우리가 회전을 하죠.
네.
회전을 해볼게요.
어머, 너무 뒤에 있어요.
헤드가 굉장히 뒤에 있고 손은 앞으로 나가 있죠.
네.
네.
이러면 다 열려 맞아요.
음.
자, 열려 맞는 거에 싫어서 손목을 돌려요. 또 훅이 강하게 나겠죠.
음.
방향성에 정말 안 좋은 동작입니다.
음.
음.
그런데 제가 끌고를 빼고 내려만 볼게요. 자, 백스윙 올라가서 팔을 정말 밑으로 내렸어요. 정말 내렸죠.
네.
네.
자, 이 상태에서 몸을 돌려볼게요.
아.
음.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임팩트 자세가 나옵니다.
음.
맞아요.
그래서 다운스윙에서 끌고 내려오는 동작은 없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뭔가 조금 뒷땅이 나고 뭔가 좀 공이 잘 안 맞는다, 뭔가 쓰-, 아이언인데 쓸려 맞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굉장히 끌고 내려오려는 동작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근데 골프 스윙에서 끌고 내려오는 동작은 없고요. 그냥 내리는 동작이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서 내 양팔은 아래쪽으로 과감히 내려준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게 좋은데요.
음.
이 아래쪽으로 내리는 방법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정말 내리는 거예요. 내 오른 다리 방향으로요. 백스윙 올라가서 팔을 그냥 내 오른 다리 방향으로 내리면 여기서 몸이 같이 회전됐을 때 임팩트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내 손이 공 쪽으로 당겨지는 게 아니라 내 오른 다리 쪽으로 이렇게 풀어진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연속으로 세 번 정도 이 동작을 한 후에 스윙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네.
백스윙 올라가서 하나, 둘, 셋, 스윙. 다시 한번 올라가서 하나, 둘, 셋, 스윙.
어.
자, 실제로 공을 칠 때도요. 올라가서 하나, 둘, 셋, 스윙.
음.
음.
굿샷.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아, 팔이 이렇게 밑으로 떨어져야 되는구나 라는 걸 느낄 수가 있을 텐데요. 자, 팔을 이렇게 떨어뜨렸는데 만약에 뒷땅이 나요. 그러면 팔을 떨어뜨려서 뒷땅이 난 게 아니라 몸이 안 돌아서 뒷땅이 난 거예요. 그래서 그럴
어.
음.
때는 팔 떨어뜨리고 더 과감히 머리 회전 하면서 돌면 돼요. 네, 이렇게 일, 이 번을 조금 더 섞어주면은 더 좋은 스윙, 회전과 팔을 떨어뜨리는 동작이 나오면서 정타 맞추는 걸 훨씬 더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지
그래서 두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끌고 당기는, 끌고 내려오는 동작은 없어요. 내리는 동작만 있습니다. 이 두
음.
음.
번째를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끌고 내려온다. 그냥 내려온다. 별로 차이가 안 나는 이야기인 것 같지만 굉장히 스윙에선 큰 차이를 보이는 내용인데요. 아마 중급자 이상 분들이 이런 오류를 많이 범하셔서 또 시청자분들도 생방송으로 함께 하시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질문 받아볼게요. 갈대 파이브님의 질문입니다. 전환 시 체중 이동을 신경 쓰면 팔이 수직으로 안 떨어져서 고민입니다. 라고 하셨어요.
아마 체중 이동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몸이 같이 나갔을 거예요.
음.
음.
어, 체중 이동은 말 그대로 체중을 왼쪽으로 이동시키면 되는 거기 때문에 올라가서 왼쪽 하체 먼저 딛고 이때 머리는 제자리에 있어야겠죠. 그 다음 팔을 내려줘야 되는데 체중 이동은 왼쪽으로 이동해야 돼 라고 생각해서 몸을 같이 쓰는 분들은 줄다리기 하듯이 당겨질 수밖에 없어요.
네. 어.
그러니까 팔을 내리기가 힘든 거예요. 그럴 땐 오히려 머리를 더 뒤에 남겨두고 체중 이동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좋습니다.
네. 이렇게 또 오류를 고쳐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어서 계속 질문이 들어와서 하나 더 소화를 해볼게요. 이번엔 신나님의 질문입니다. 그냥 팔을 내리면 캐스팅 현상이 생길 것만 같은데 괜찮은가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그렇죠. 캐스팅을 안 하려고 이제 잡아당기는 경우가 많죠.
음.
자, 캐스팅이라는 거는 백스윙 올라가서 허리 높이 내려오는 이 구간 있죠. 이 구간에서 손목이 풀리는 게 캐스팅이에요. 이 구간까지만 끌고 내려오고 내 손이 허리 높이에 내려왔다라고 했을 때는 풀려야 합니다. 그래야지 로테이션이 돼요. 그런데 대부분 위에서 풀리기 때문에 캐스팅인데 팔을 밑으로 내린다라고 했을 때 지금 제가 손을 허리 높이까지 내렸을 때 제 손목 각도를 보게 되면 어떠세요?
음.
풀리나요?
아니요.
풀리지 않아요. 오히려 뻗었을 때 풀리는 거지 내리는 건 절대 풀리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백스윙 올라가서 팔을 밑으로 내렸을 때 제 손목 각도는 크게 유지, 크게 달라지지 않아요.
음.
그 다음 손이 허리 높이까지 내려오고 그 다음에 풀리는 거는 당연한 거예요.
네.
로테이션 하면서 지나가줘야 되니까 당연한 거지 허리 높이까지는 손목 각도가 최대한 유지가 돼야 되는데 여기서 뻗어지는 동작을 했을 때 캐스팅이 나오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팔을 밑으로 내리는 동작은 오히려 캐스팅이 되지 않는, 어, 캐스팅을 방지하는 동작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이렇게 박진이 프로가 골프 스윙 많이들 오해하지만 절대 하면 안 되는 동작 두 번째로 양팔 끌고 내려오기 동작을 설명해 줬습니다. 끌고 내려와서 프로처럼 쳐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참 많을 텐데 아마 지금 생방송 함께 하시는 분들 중에도 중급자 이상 분들 그런 생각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팔이 끌고 내려오는 게 아니라 그냥 내린다, 떨어뜨린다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이렇게 되니까 세 번째 포인트 굉장히 궁금한데요. 어떤 동작이죠?
자, 세 번째 마지막은요. 아, 아마 많이 하고 계실 것 같아요.
<laughs>
가장 많이 하고 계실 것 같은데 바로 왼팔을 뻗어주자입니다.
아.
이 왼팔은 스윙을 하면서 뻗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백스윙을 할 때도 쭉 뻗으려고 하시고요.
네.
공을 치고 나서도 쭉 뻗으려고 하세요. 그런데 이 왼팔은 스윙하면서 사실 쭉 뻗어지기가 어렵습니다.
음.
자, 먼저 백스윙부터 볼게요.
어.
자, 백스윙도 뭔가 선수들은 왼팔을 쭉 뻗어 있는 것 같아서 왼팔을 쭉 뻗으려고 하시는데요. 자세하게 보면 왼팔은 살짝 구부러져 있습니다.
음.
네.
어느 정도 구부러져 있냐? 우리가 그냥 편하게 일자로 툭 섰을 때, 편하게 일자로 툭 섰을 때 측면에서 보일 때 지금 팔꿈치는 완전히 쭉 펴져 있는 게 아니라 살짝은 구부러져 있어요.
음. 네.
네.
제가 그냥 팔에 힘을 빼고 이렇게 툭 떨어뜨려요.
음.
그러면 팔은 살짝 팔꿈치 선에서 구부러져 있죠.
음.
맞아요.
이렇게 펴지지 않아요. 이건 힘을 줘야 펴지는 거지.
<laughs>
힘을 뺐을 때는 살짝 구부러져 있습니다. 이 동작, 이 정도의 굽힘이 백스윙에서도 살짝 나와야지만 어깨와 팔에 힘이 빠져요. 근데 쭉 펴려고 하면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
음. 네.
그래서 선수들의 동작도 보게 되면 얼핏 봤을 때는 펴지는 것 같지만 완전히 쭉 펴져 있는 게 아니라 살짝은 구부러져 있습니다. 그래서 왼팔을 굳이 멀리 쭉 뻗으려고 하지 말자. 백스윙에서 편하게 그냥 어느 정도의 굽힘을 만들어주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자, 그러면 어, 그런데 프로님 저는 굉장히 많이 구부러져요. 조금이 아니라 많이 구부러져서 이걸 피고 싶어요 라고 하는 골퍼분들도 계실 거예요.
음. 맞아요.
자, 이런 분들은 첫 번째로 몸이 돌았는지를 확인해 주세요.
음.
몸이 회전되지 않고 팔로만 들었을 경우 왼팔이 구부러지게 돼요. 그래서 내 몸이 충분히 오른쪽으로 돌았는지를 확인을 해주시고요.
아.
오른쪽으로 많이 돌았는데도 팔이 구부러지는 분들은 왼팔을 피지 않고 구부리는 게 맞습니다. 그건 내 유연성의 한계이기 때문에 얘를 피려고 해서 힘을 주는 것보다 조금은 구부리는 게 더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좋아요.
아.
왼팔 백스윙 때 너무 피려고 하지 말자. 팔로스루도 마찬가지예요. 팔로스루도 뭔가 치킨윙이 되는 것 같고 쭉 뻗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왼팔을 뻗으려고 하는 분들이 계신데요.
<laughs>
팔로스 때는 반드시 왼팔이 구부러져야 합니다.
음.
그래야지만 오른팔이 펴질 수가 있어요. 자, 골프 스윙은 원이죠.
네.
우리가 이렇게 원을 그려요. 그랬을 경우 한쪽 팔은 구부러지고 한쪽 팔은 펴져야 돼요.
음.
백스윙도 오른팔은 구부러지고 왼팔은 살짝 펴지잖아요.
네.
공을 치고 나서도 왼팔은 구부러져야지 오른팔이 펴져요. 그런데 왼팔을 피려고 하게 되면 어깨가 굉장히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회전을 방해하게 됩니다. 그래서 왼팔을 오히려 과감하게 접어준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요. 제가 지금 왼팔을 이렇게 몸쪽으로 잡아당기는 듯이 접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돌려볼게요. 그리고 오른팔 뻗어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팔로스루 자세예요. 그런데 치킨윙은 왼팔이 잡아당긴 거예요.
<laughs>
몸쪽으로 접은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돌아볼게요.
<laughs>
그리고 클럽 잡으면 치킨윙이죠.
어. 어, 지금 옆에서 두 프로님들도 따라하고 계신데요.
음.
지금 박진이 프로의 레슨을
네.
나중에 따라하려고요.
계속 이렇게 따라하시더라고요.
아니, 이 부분에 대해서 팔을 구부리면 아, 왜 치킨잉을 시키는 거예요?
<laughs>
라는 부-, 골퍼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아, 맞아요.
음.
근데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니까.
그렇죠.
그쵸?
이렇게니까. 음.
이렇게니까.
그렇죠. 치킨윙은 내 팔을 몸 밖으로 잡아당기는 거고요. 제가 말씀드린 왼팔 접자는 몸쪽으로 접어주는 거예요. 그랬을 경우에 오른팔 폈을 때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팔로스루 자세가 나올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백스윙 때도 그냥 왼팔 편하게 구부려 주시고요. 너무 피려고 하지 마시고 공을 치고 나서도 내 왼팔이 왼쪽 어깨 방향으로 과감하게 접어진다라고 생각해 주세요. 내 왼쪽
음.
음.
어깨 방향으로 과감하게 접어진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음, 샷.
샤.
스윙을 해주는 거죠.
음.
음, good shot.
네, 이렇게 절대 스윙에서 하면 안 되는 동작 세 가지 꼭 기억하시고요. 오해를 확실하게 <laughs> 풀어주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 박진이 프로가